잘못된 결정을 내렸군.
화살 비!
무례한 자여, 물러나라.
얌전히 있어. 미안. 성격도 참 급해.
죄약을 씻어.
얼어붙어라.
진짜 성가셔. 나와라.
이건 어때?
해야 할 자리다. 푹 빠지면 안 돼. 잡았다. 허!
감기 조심.
너만 믿을게.
잘못된 결정을
피할 수 없어.
잘못된
얼어붙어라.
물러서시지. 불경한 자는 반드시 벌을 찾아와.
퇴로는 없어. 날 따라잡을 수 있겠어?
들어보자. 어디 있을까?
나와라, 도끼 백자. 어?
얌전히 있어.
무례한 자여, 물러나라.
미안. 이건 어때?
잘못된 결정을
울부짖어라.
태양의 힘으로 보호해주소서.
아, 백발백중.
얌전히 있어.
잡았다.
감기 조심. 성격.
피할 수 없어.
이건 어때?
나와라, 도끼 백자.
이 눈보가로 돌아가.
잘못된 결정을.
잘못된 결정을 내려.
미안.
퇴로는 없어.
찌릿찌릿할 거야.
얌전히 있어. 이 순간을 영원하게 만들어주지. 얼어붙어라.
아! 화살!
자주빛 그림자! 하늘을 울리는 뇌음!
푹 빠지면 안 돼.
얌전히 있어. 미안.
퇴로는 없어.
울부짖어라!
좋아.
이건 어때?
너만 믿을게.
감기 조심.
잘못된 결정을.
얼어붙어라. 지기를. 미안.
찌릿찌릿할 거야.
화살!
얌전히 있어.
이게 바로 진정한 힘이지.
감기 조심.
나와라, 도끼 배짱!
이건 어때? 진지해져야겠군. 미안.
하늘을 울리는 뇌음!
너만 믿을게. 백발백중!
잘못된 결정을 내려.
블리츠. 허! 어서 항복한겨.
날 따라잡 퇴로는 없어. 나와라, 도끼 백장.
얌전히 있어. 이 순간을 영원하게 만들어주지.
좋아. 허! 푹 빠지면 안 돼. 아파.
화살, 비. 아! 음.
이건 어때? 미안.
울부짖어라.
역시.